오늘 김치전 합니다. 이게 제가 먹을 건 아니고요. 이 부탁받았습니다. 그, 그, 그의 말에 의하면 주문이라고 하던데, 한 장 꼭 해달라. 한 장만, 두 장도 아니다. 한 장만 꼭, 어, 같이 먹을 사람, 먹을 사람이 있다. 한 장만 해달라. 돈은 주겠다. 아, 돈을 어떻게 받아요? 네. 그, 주문을 <laughs> 받았습니다. 주문. 아, 웃겨. 김치를 좀 덜 넣고 도톰하게 해달라는데 그런 맛이 없어요. 너무 도톰하면 맛이 없어요. 도톰할 거라면 김치가 들어가야 되는 게 맞고. 별, 네, 서비스입니다. 음, 해줄, 충분히 그냥 해줘도 되는 편한 사이라서, 네, 이렇게 김치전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전은, 어머, 이게 왜, 조금 더 해야 되나? 좀 기울었다. 주부 같아, 주부. 요즘엔 뭐, 남자들도 살림하는데, 뭐. 이제, 혼자, 혼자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 혼자 살 수밖에 없는 사람들, 또 혼자 살아가는 사람들, 혼자 살 예정인 사람들, 또 뭐 원치 않게 피치 못한 사정으로 혼자 살아야 되는 남자, 또 여자들도 많죠. 근데 요리는 필수예요. 집에서 요리를 안 하고 이 밖에 음식을 사 먹거나 그 배달 음식만 계속 먹게 되면 여러분 다른 거 다 떠나서 일단 첫 번째 건강이 안 좋, 안 좋아집니다. 집에서 식사하는 게 맞아요. 주부야, 주부. 요거는 일단 뒤집어 봐야겠어요. 어머, 얘, 얘, 한 번, 한 번, 한 번에. 어, 뜨거. 아, 오늘, 아, 카메라 울렁증이 있네. 제가 또 이런 실수를 웬만하면 안 하는데 카메라 울렁증이 좀 있어요. 아, 생방송도 아닌데 뭐 난리야. 아유, 아니, 이 정도면 뭐, 어, 괜찮아. 충분히, 충분히 이거 할 수 있어요.
네, 도톰하게 되고 있어요. 이거 가져갈 사람은 이 과정은 모르니까. 아, 제 유튜브 구독 안 하고 있어요. 구독하란 말 안 하니까 몰라요. 유튜브에 올려도 몰라요. 이렇게. 이 기름을 좀 많이 두르면 얘가 이 전이 기름을 먹는 거예요. 너무 많이 두르면. 근데 기름을 또 두르지 않으면 눌러붙고 이런 걸 떠나서 윤기가 없어요. 이 먹음직스러워 보이지가 않아요. 이 전은 이제 파전, 감자전, 뭐 김치전 이런 건 다 엄마 하시는데 이제 어깨 너머로 배워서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아, 요, 요거 수, 좀 수술을 해야 되는데, 이렇게. 아, 얘는 수술까지 아니야. 시술 정도면 될 것 같아. 시술. 요, 아까 여기, 요 시술한 부분 좀 티나죠? 예, 괜찮습니다. 이 정도는 뭐. 맛있게 익어가고 있네요. 이제 접시에 해서, 네, 이렇게 또 싸줘야죠. 이게 이제 가는 동안 식지 말라고.